안녕하세요. 시골집에 왔습니다. 충주 시골집에 왔는데 집 뒤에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 비워내느냐고, 오늘 베어내느냐고 너무 힘드네요. 아, 밥도 못 먹고 일했습니다. 지금 세 시 삼십 분인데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밥 먹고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한 삼 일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삼 일은 내가 보기에는. 왜냐면 오늘 그걸 다 정리한 이유가 거기다 이제 두릅나무를 심으려고요. 내년 봄에 삼월쯤에 두릅나무 심어서 두릅을 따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정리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오늘 내친 김에, 오늘 저는 광주를 왔어요. 광주 왔는데 광주가 충주랑 가까워가지고, 경기도 광주, 그래서 광주에서 그냥 충주로 와가지고 나무 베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고향에 오면 마음이 편해요. 일단 충주 이 고향집이라는 게 저는 마음이 너무 편해요, 오면. 그래서 엄청 고향집에서 엄청 오랫동안 있고 싶어요. 서울 가기 싫어요. 안경을 어제 잃어버려, 잃어버려가지고, 아, 안경 잃어가야 되는데 일단 일을 하다 보니까 마무리를 지어야 되니까, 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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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밥 먹으러 가자 이런 생각해 하다 보니까 밥이 때를 놓쳤네요. 그래서 배고파 죽을 지경입니다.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밥을 먹어서 또 일을 해야죠. 아휴, 서울에서 개인택시 하는데 저는 일 안 하고 이렇게 시골에서 이렇게 나무 베고 집 정리하고 이런 게 좋아요. 저는 이러면 시간 금방 가고, 아, 나중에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렇게 살고 싶어요. 시골에서 이렇게 시골집 정리해가면서 천천히 세워라 안 세워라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복잡한 거 다 잊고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요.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요. 여기는 가까운데 식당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밥 먹기 편합니다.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식당이 많이 있어요. 어, 어느 식당으로 갈까? 뭘 먹을까? 어느 식당에 뭘 먹을까? 내가 가던 식당으로 가자. 가던 식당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버드나무 집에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버드나무 집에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와, 영업하고 있지. 왜 차들이 이렇게 많아? 참나. 아우 참나. 우리 집 점심 밥상 여기서 먹어볼까? 여기서 먹어볼까? 아, 아무 데나 먹자. 아무 데나 빨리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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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머지 좀 변했더니 속이 시원하네요. 아, 난로, 난로 정겹습니다. 난로. 아, 이 고향집에 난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통이 이렇게 있고, 이 난로 때문에 훈훈합니다. 훈훈합니다. 아이고, 일 너무 했더니 그냥 죽겠네, 죽겠어. 뭐 배도 고프고 몸도 힘들고. 아이고, 배도 고프고 몸도 힘들고 일을 너무 했더니 죽을 지경입니다. 죽을 지경. 아이고.